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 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포켓몬 썬문 전국 캐릭터 대도감 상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인기 만화 속 포켓몬들을 10% 할인된 가격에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귀여운 포켓몬 친구들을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설민석 선생님과 떠나는 흥미진진 삼국지 대모험 10권 전집을 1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는 재미있는 이야기와 유익한 정보가 가득합니다. 3위입니다. 마법천자문 58권 아울북에서 출간. 인기 만화, 애니메이션을 할인된 가격 12,600원에 만나보세요. 정가 14,000원에서 10% 할인된 특별한 기회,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슈팅스타 캐치 티니핑 시즌5 미니 스티커북으로 빛나핑과 아이누리를 만나보세요. 귀여운 티니핑 스티커로 가득 채워진 이 특별한 책을 20% 할인된 3,200원에 만나볼 기회. 아이들의 즐거움을 더해줄 멋진 아이템입니다. 1위입니다. 898마리의 포켓몬을 만나는 기회. 10% 할인된 가격으로 포켓몬 대도감 2권 세트를 만나보세요. 올컬러 단행본과 사은품까지 아이들의 즐거움을 책임져줄